견과류랑 우유랑 같이 드시는 분들 칼슘 흡수가 잘 안 될 수 있어요. 오늘은 견과류 똑똑하게 먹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견과류랑 우유 둘 다 몸에 좋은데 같이 먹으면 뭐가 문제일까요? 견과류에는 수산 성분이 들어있어요. 이게 우유 속 칼슘을 만나면 서로 붙어서 흡수가 잘 안됩니다. 그렇다고 몸에 해롭진 않아요. 단지 칼슘 흡수 효과가 좀 떨어질 뿐이에요. 제일 좋은 방법은 시간차를 두고 드시는 거예요. 아침에 우유 드셨다면 견과류는 두 시간 후에 드세요. 아니면 아침엔 견과류, 점심엔 우유 이렇게요. 하루에 한 줌, 손바닥 가득 정도만 드시면 딱 좋아요. 견과류 효과 더 높이려면 아침이나 점심 시간대가 제일 좋습니다. 저녁보다는 낮에 드세요. 우유 대신 두유랑은 같이 먹어도 괜찮아요. 그냥 물과 함께 드셔도 좋고요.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만 조금 조심하시면 됩니다. 견과류도 우유도 다 좋은 음식이니까 시간만 잘 조절해서 드세요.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